안 펴도 아유, 앉으세요.
아니에요. 저 이제 싶어요.
야, 학생 온다, 학생. 어, 짜! 와, 학생 온다. 백만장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경매의 신 에피소드 오, 예, 잠시 출연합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시나리오 연습을 하려고. 하, 모양도 꺼져 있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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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복사지기 있네. 좀 부족합니다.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어이, 또 쟁의사가 비밀번호 걸어놨네. 와씨, 돈이 없다 보니까 다 떨어졌다.
네, 형님.
아, 사무실 피씨 비번이 뭐야?
아, 시작하시면 돼요.
오케이. 어, 또 이게 영화 출연을 앞두고 또 너무 배가 나와서 좀 어제 하루 종일 물만 먹고 오늘 또 굶을 생각입니다. 그래도 좀 들어가야, 조금 들어가야 되는데 기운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이게 뭐야. 프린터 꺼져 있나? 음.
다시 이제 나오네. 씨. 설정이 잘못됐나 보다. 자, 이렇게 출력을 하고, 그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지 마라 간 거야. 아무것도 없는 놈 살려주니까 영어를 해? 네가 나한테 영어를 하면 안 되지. 그러지 않나? 만나면 몇 개만 뚫어볼까? 페이지를 없었어. 오케이. 부동산 경매 성인영화 다섯 번째 작품 낙찰의 시대 시나리오입니다. 아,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니까 크게 크게 출력해야 됩니다. 주연 대본 좋다. 대본 됐으니까 연습 열심히 해갖고 불꽃 연기를 또 해야지. 어, 일단은 내가 출연하면은 출연료가 많이 애껴지잖아. 나한테는 출연료를 안 주니까 상당히 비싸게. 그러네. 내가 출연료를 안 해서 제작비가 싸졌지. 근데 출연료를 제대로 받으면 제작비가 감당이 안 되죠. 뭐 내 사업이니까. 금식에도 하루에 오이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어제도 하나는 먹었어. 나는 나한테 거짓말을 못해.
가만 있어봐. 아, 살리고, 복구하고, 복구. 앞면도 끓여야 되겠구나.
이게 이게 이제 설경 음, 조인 옛날에 초록 물고기 찍은 감독이라.
아, 요즘 영화가 안 되니까 음. 오히려 나같이 아이, 대놓고 아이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맞아.
어.
어, 대표님 잘 될 거야.
잘 될 것 같아. 느낌이 좋아.
나중에 잘 되면은 나는 거기 진짜 주연 배우야.
걱정 마. 잘할 수 있지?
아유, 아, 최선을 다해. <laughs>
<laughs>
뭐 인생 뭐겠어?
아, 당연하죠.
재밌게 살면 돼.
어.
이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대표님,
힘을 빼니까.
아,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옛날 걸 자꾸 놔두면 힘이 들어가고, 힘이 들어가면 괜히 이게 이것저것 가리게 돼.
아유, 예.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돼.
집사람하고 이렇게. 야,
그래. 새로 태어났다.
예.
이렇게. 내가 그거 잘해. 이게 남들이 내가 보기에는 막, 막 할 것 같잖아. 근데 밥을 굶잖아.
이렇게 밥은 나는, 아, 저는, 아, 배가 고프면 짜, 짜, 어, 짜증이 나.
이런 새끼 거기서 먹게. 일해야 돼. 자기는 일하니까. 나도 배고프면 일 안 하죠.
응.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남어돈이잖아. 남어돈이니까 그냥 굶고 나 이런 걸 좀 잘해. 그러니까.
그렇게 안 타들어가고.
아유, 앉으세요.
아니에요. 저 이제 싶어요.
야, 학생 온다, 학생.
어, 짜!
와, 학생 온다. <laughs>
어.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식카드 교체하고 왔어. 내가 고난이 셋더라고 이상으로.
어.
그래가지고 그거 하고 왔거든. 그래서 형 물어보는 거지.
그냥 그 개인정보는 딴 데는 안 쓸 것 같고, 중국 정부 차원에서 산 것 같아. 우리나라에서 해보려고. 왜 그러냐면 삼 년 전에 터졌기 때문에 택시는 뭘 휴대폰에.